푸른 바다를 떠도는 마젤란의 향수, 대항해 시대의 용기, 인류의 꿈을 꾸다. 명왕성에서 카이퍼 벨트의 경계를 넘어 프록시마 센타우리에 이르는 광속의 여정, 삼중성계에 빛나는 별들을 따라 외계 행성의 문을 열다. 험난한 우주를 항해하는 우리의 발걸음, 끝없는 우주에 존재하는 다양한 색깔의 꿈, 별들의 춤에 몸을 맡기며 노래하고 외계 행성의 미지를 탐험하는 도전의 영혼, 광속으로 날아가는 인류의 용기, 우주의 신비를 향한 끝없는 열망, 그 꿈을 향해 항해하는 이 시대의 모험, 우리의 손에 닿을 그 날을 기대하며 오늘은 우주학개론 제15강에서는 명왕성, 카이퍼벨트, 광속에 대한 인류의 도전과 꿈 등을 이야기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명왕성과 카이퍼 벨트에 대해 간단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명왕성은 태양계의 제9행성으로 알려져 있었지만 2006년에 왜소행성으로 분류되었습니다. 명왕성은 주로 얼음과 암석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지름은 약 2376km입니다. 명왕성은 태양으로부터 평균 39.5억 km 떨어져 있으며 태양을 한 바퀴 도는데 약 248년이 걸립니다. 명왕성은 자전 속도가 매우 빠르며 하루가 약 6시간밖에 되지 않습니다. 명왕성은 5개의 위성을 가지고 있으며 그중 가장 큰 것은 카론입니다. 카이퍼벨트는 해왕성의 궤도 너머에 위치한 태양계의 원반 모양 영역입니다. 그것은 태양으로부터 약 30에서 55 AU, 1AU는 태양과 지구 사이의 평균 거리로 약 1억 5천만 킬로미터까지 뻗어 있습니다. 카이퍼 벨트에는 태양계 형성 후 남은 것으로 여겨지는 수백만 개의 얼음 물체가 있습니다. 그중 일부는 왜소 행성이나 혜성으로 분류됩니다. 카이퍼 벨트의 가장 유명한 천체는 명왕성이며 그 외에도 에리스, 마케마케, 하우메아 등이 있습니다. 카이퍼 벨트와 오르트 구름은 태양계의 외곽 영역에 있는 얼음 물체들의 집합체입니다. 그러나 두 지역은 거리와 모양, 구성에 있어서 차이가 있습니다. 카이퍼 벨트는 해왕성의 궤도 너머에 위치한 원반 모양의 영역으로 태양으로부터 약 30에서 55 AU, 1AU는 태양과 지구 사이의 평균 거리로 약 1억 5천만 킬로미터까지 뻗어 있습니다. 카이퍼 벨트에는 태양계 형성 후 남은 것으로 여겨지는 수백만 개의 얼음 물체가 있습니다. 그중 일부는 왜소행성이나 혜성으로 분류됩니다. 카이퍼 벨트의 가장 유명한 천체는 명왕성이며 그 외에도 에리스, 마케마케, 하우메아 등이 있습니다. 오르트 구름은 태양계의 중력장 안쪽에 위치하며 때로는 외부 천체들의 중력에 의해 이끌려와 태양계 내부로 들어올 수 있습니다. 오르트 구름은 태양으로부터 약 5천원에서 10만 AU에 이르는 것으로 생각되는 훨씬 먼 우주 영역입니다. 상대적으로 평평하고 균일한 공간 영역으로 추정되는 카이퍼 벨트와 달리 오르트 구름은 태양계를 둘러싼 얼음 물체로 이루어진 구형 구름으로 여겨집니다. 오르트 구름에는 약 1조 개의 물체가 있을 것으로 추정되며 그중 대부분은 장주기 혜성의 근원으로 믿어집니다. 카이퍼 벨트와 오르트 구름은 태양계의 역사와 구조를 이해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외계 생명체의 존재 가능성을 탐구하는 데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태양계와 가장 가까운 은하는 알파 은하가 아니라 큰 개자리 왜소 은하입니다. 이 은하는 우리 은하의 위성 은하로 태양계로부터 겨우 25,000 광년 떨어져 있습니다. 알파 은하는 은하가 아니라 삼중성 체계로 태양계에서 가장 가까운 별들입니다. 이 별들은 알파 센타우리 A, B, C로 구분되며 C는 프록시마 센타우리라고도 불립니다. 알파 센타우리 체계에는 두 개의 행성이 발견되었습니다. 하나는 프록시마 센타우리 주위를 도는 암석형 행성 프록시마 B고, 다른 하나는 알파 센타우리 B 주위를 도는 가스 행성 알파 센타우리 BB입니다. 프록시마 B는 태양계에서 가장 가까운 외계 행성으로 지구와 비슷한 크기와 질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행성은 항성으로부터 적절한 거리에 있어 표면에 액체물이 존재할 수 있는 생명체, 거주 가능 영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알파 센타우리 BB는 2012년에 발견된 최초의 알파 센타우리 행성입니다. 이 행성은 목성의 1.13배의 질량을 가지고 있으며 항성으로부터 매우 가까운 곳에 있어 표면 온도가 1200도에 이릅니다. 이론적으로 우주 공간에서 광속에 가까운 속력을 낼 수 있는 물질은 질량이 없는 입자들입니다. 예를 들어 광자는 전자기파의 에너지 양자로서 진공에서 정확히 광속으로 이동합니다. 또한 중성미자는 매우 작은 질량을 가지고 있어서 거의 광속에 도달할 수 있다고 추정됩니다. 그러나 질량이 있는 물질은 특수 상대성 이론에 따라 광속에 도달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하려면 무한대의 에너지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질량이 있는 물질도 광속의 몇 퍼센트까지 속력을 낼 수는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고속 우주선은 광속의 약 0.1% 정도의 속력을 낼 수 있습니다. 또한 고에너지 입자 가속기에서 가속된 입자들은 광속의 99.999% 이상의 속력을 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주 공간에서 광속에 가까운 속력을 낼 수 있는 물질은 질량이 없거나 매우 작은 물질이며, 질량이 있는 물질은 에너지의 한계로 인해 광속에 도달할 수 없습니다. 광속의 절반의 속도 이상으로 가속하는 것은 현재의 기술로는 불가능합니다. 특수상대성 이론에 따르면 질량이 있는 물체는 광속에 도달할 수 없으며 그에 가까워질수록 더 많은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따라서 광속의 절반의 속도 이상으로 가속하기 위해서는 엄청난 양의 에너지가 필요하며 그것을 공급할 수 있는 방법은 아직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론적으로는 광속의 절반의 속도 이상으로 가속하는 방법이 존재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웜홀이라는 우주의 단축키를 이용하면 광속보다 빠르게 이동할 수 있을 것이라고 주장하는 연구자들이 있습니다. 또한 알코브 드라이브라는 가상의 우주선 엔진을 이용하면 광속보다 빠르게 가속할 수 있을 것이라고 주장하는 연구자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이론들은 아직 실험적으로 입증되지 않았으며 물리학의 기본 법칙과 모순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광속의 절반의 속도 이상으로 가속하는 것은 현재로서는 불가능하며 가능하다고 해도 매우 어려운 일입니다. 알코브 드라이브는 미국의 물리학자 마이클 알코브가 1994년에 제안한 가상의 우주선 엔진입니다. 이 엔진은 우주선의 앞뒤에 공간을 왜곡하는 장치를 설치하여 우주선 자체는 움직이지 않고 주변의 공간을 앞으로 당기고 뒤로 밀어서 광속보다 빠르게 이동할 수 있게 하는 원리입니다. 이러한 방식은 특수상대성 이론에서 금지하는 광속 이상의 속도를 우회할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알코브 드라이브는 아직 실현 가능성이 없는 이론적인 모델에 불과합니다. 왜냐하면 이 엔진을 작동시키기 위해서는 음의 에너지 밀도를 가지는 물질이 필요한데 그런 물질은 아직 발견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알코브 드라이브는 일반 상대성 이론에서 예측하는 중력파를 방출하지 않는다는 점에서 물리학의 기본 법칙과 모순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알코브 드라이브는 현재로서는 과학적으로 타당하지 않은 가설이며 실제로 구현하기에는 많은 문제점이 있습니다. 광속보다 빠르게 이동하는 이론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웜홀이라는 우주의 단축키를 이용하면 광속보다 빠르게 이동할 수 있다고 주장하는 연구자들이 있습니다. 또한 텔레포트 또는 양자얽힘이라는 현상을 이용하면 광속보다 빠르게 정보를 전송할 수 있다고 주장하는 연구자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이론들은 아직 실험적으로 입증되지 않았으며 물리학의 기본 법칙과 모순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광속보다 빠르게 이동하는 것은 현재로서는 불가능하며 가능하다고 해도 매우 어려운 일입니다. 핵융합 플라즈마, 반물질, 기타 여러 엔진들은 모두 광속에 가까운 속도를 낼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미래의 우주선 엔진입니다. 하지만 현재로서는 이러한 엔진들을 실제로 구현하거나 테스트하는 것은 매우 어렵습니다. 핵융합 플라즈마 엔진은 핵융합 반응을 이용하여 플라즈마를 고속으로 분출하여 추력을 얻는 방식입니다. 이 엔진은 광속의 10% 정도의 속도를 낼 수 있다고 예상됩니다. 반물질 엔진은 물질과 반물질이 충돌하여 방출되는 엄청난 에너지를 이용하여 추력을 얻는 방식입니다. 이 엔진은 광속의 50% 이상의 속도를 낼 수 있다고 예상됩니다. 기타 여러 엔진들은 다양한 이론적인 모델들로 웜홀, 알코브 드라이브, 텔레포트 등을 이용하여 광속보다 빠르게 이동할 수 있을 것이라고 주장하는 연구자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엔진들은 아직 실험적으로 입증되지 않았으며 물리학의 기본 법칙과 모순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핵융합 플라즈마, 반물질, 기타 여러 엔진들은 모두 광속에 가까운 속도를 낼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미래의 우주선 엔진이지만 현재로서는 실현 가능성이 낮습니다. 대항해 시대를 가능하게 한 중요한 항행 기술은 삼각돛과 나침반이었습니다. 삼각돛은 역풍을 거슬러 항해할 수 있게 해주고 나침반은 방향을 정확하게 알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이러한 기술들은 유럽인들이 아프리카, 아메리카, 아시아 등 새로운 땅을 발견하고 무역하게 하였습니다. 우주돛 단배는 태양의 복사 에너지를 이용하여 추진력을 얻는 우주선입니다. 우주돛 단배는 돛을 펼쳐 태양광을 반사하면서 반작용으로 앞으로 나아가는 원리입니다. 우주 돛단배는 연료를 필요로 하지 않고 광속에 가까운 속도를 낼 수 있기 때문에 미래의 우주 탐사에 유용할 것이라고 기대됩니다. 우주 돛단배에 엔진을 장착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태양 전지판을 돛에 설치하여 전기를 발생시키고 그 전기를 이용하여 이온 엔진이나 전자기 엔진을 작동시킬 수 있습니다. 또는 레이저나 입자빔을 돛에 쏘아서 추가적인 추진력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방법들은 아직 실험적인 단계에 있으며 실제로 구현하기에는 많은 과제와 난제가 있습니다. 따라서 대항해 시대의 항행 기술을 우주 돛단배의 구현에 응용하는 것은 가능하지만 아직 완벽하게 실현되지 않았습니다. 여러 행성에 태양광 반사판을 설치하면 우주 돛단배의 속도를 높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많은 문제점과 난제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다음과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태양광을 지구 밖에 여러 행성에 설치하는 것은 매우 비용이 많이 들고 기술적으로 어려운 일입니다. 특히 태양계 밖의 행성에 설치하려면 더욱 더 어렵습니다. 우주 돛단배로 태양광을 비추는 것은 정밀한 제어와 조준이 필요합니다. 돛단배의 궤도와 방향이 변할 수 있기 때문에 태양광을 계속해서 비추기가 쉽지 않습니다. 태양광을 비추는 것은 우주 돛단배에 열을 가하게 됩니다. 열이 과도하게 쌓이면 우주 돛단배의 구조가 변형되거나 파괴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열을 효과적으로 방출하는 방법이 필요합니다. 태양광을 비추는 것은 우주 돛단배에 힘을 가하게 됩니다. 힘이 과도하게 쌓이면 우주 돛단배의 궤도가 불안정해지거나 탈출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힘을 효과적으로 조절하는 방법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태양광 반사판을 지구 밖의 여러 행성에 설치하고 그 우주 돛단배로 비추는 것은 이론적으로 가능하지만 현실적으로는 매우 어려운 일입니다. 마젤란의 흔적을 따라 우주의 오디세이가 펼쳐져 가고 있습니다. 넓은 우주를 통과하며 명왕성을 지나 카이퍼 벨트를 향해 나아갑니다. 빛의 속도로 영향력의 무한한 영역 트리너리 별을 넘어 프록시마 센타우리의 높이를 향해 먼 우주에서의 명불허전한 춤, 지식을 향한 우리의 탐험, 지연 없는 여정입니다. 우주의 바람과 별빛으로 우리는 알려지지 않은 외계 터전을 탐험하고 있습니다. 도전에 맞서고 꿈을 키우며 인류의 정신, 빛나는 불꽃이 되어 있습니다. 아직 알려지지 않은 행성의 비밀을 탐험하며 탄생할 음악을 품은 탐험의 심포니. 빛의 속도로 우리의 열망이 솟아오르며 우주의 꿈을 영원히 더 찾아가고 있습니다. 이 우주의 꿈과 두려움 없는 날들, 인류는 별을 향해 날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니 함께 우주의 바다를 항해합시다. 알려지지 않은 미래, 그곳에서 자유로워질 것입니다. 구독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